안녕하세요. 작은 슥슥이에요. 안녕. 나는 잉클링 교수님이라고 해요. 허허, 난 문어랍니다. 휴. 자, 지금 옥토넛 종이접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마지막 옥토넛의 여덟 번째 캐릭터 잉클링 교수님 같이 한번 오늘 접어보도록 할게요. 문어예요, 문어. 아하하. 오늘 나를 예쁘게 한번 접어주세요. 손가락 인형으로 같이 한번 접어보도록 할게요. 색종이 한 장 크기는 이 정도입니다. 색종이 한 장 크기, 색종이를 사분의 일 등분을 해서, 자, 분홍 색깔, 분홍색 색종이 두 개, 사분의 일 색종이 두 개, 그리고 얘는 자, 이 사분의 일 등분 한 거에서 다시 사분의 일 등분 분홍색이에요. 얘가 왜 필요하냐면 바로 이 귀 잉클링 교수님의 귀를 만들어 줄 거예요. 여분으로 조금 필요하고요. 자, 하늘색 뒤쪽은 흰색, 하늘 색깔로 리본, 나비 넥타이와 안경을 만들어 줄 거고요. 흰 색깔로 코랑 여기 넥타이가 붙어있는 이 셔츠 부분을 완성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준비해 주시고요. 가위랑 풀도 필요하고요. 검정 펜이 있다면 검정 펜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나에게 흰색 펜이 있다 그러면 잉클링 교수님의 눈, 눈동자를 반짝반짝하게 해줄 흰색 펜이니까 꼭 찍어줄 수 있어요. 자, 있는 분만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짠 보면 문어다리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밖에 안 되죠? 문어다리 여섯 개가 아닌데 그냥 이렇게 조금만 그렸어요. 여섯 개로. 다 그릴 사람 다 그려도 되고요. 자, 그럼 같이 한번 잉클링 교수님을 오늘 같이 접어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자, 작은 슥슥이 인플루언서를, 인플루언서를 만들었습니다. 짜잔! 자, 인플루언서가 뭐냐면 작은 슥슥이를 블로그, 유튜브, 네이버 티비 등 에스엔에스를 한 곳에 모아둔 사이트예요. 모두 방문해 주셔서 팬하기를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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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팬으로 꼭 눌러주세요. 자, 스마트폰으로, 스마트폰, 자, 스마트폰 가지고 계시죠? 스마트폰으로 네이버를 검색해서 네이버에서 골뱅이 작은 슥슥이를 검색을 하시면 작은 슥슥이 인플루언서를 만날 수 있어요. 거기 가셔서 팬하기를 꾹 눌러주세요. 눌러주신 구독자님들 최고 최고!
자, 그럼 종이가 준비되었다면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먼저 분홍 색깔 색종이를 뒤집어서 자, 얼굴 부분을 만들어 줄 거예요. 삼분의 일 등분으로 접어주세요. 삼분의 일. 자, 위에서 봤을 때 그냥 삼분의 일이면 돼요. 정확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삼분의 일 등분이. 쓱쓱쓱 접고요. 그리고 다시 세로로 반을 접어주세요. 세로로 반을 접고 이렇게 이런 모양이죠. 왼쪽, 오른쪽, 왼쪽 이 뾰족한 부분을 꺾어서 세모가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자, 만들 때 이 가운데 부분을 살짝 여유 공간을 두고 접어줍니다. 이렇게 짠짠. 다시 펴서 얘를 가운데 안쪽으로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앞쪽에도 이 모양, 뒤쪽에서 똑같은 모양이 되겠죠? 깔끔하게. 자, 왼쪽 편도 가운데로 표시선 따라서 이렇게 집어넣어 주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 얘는 여기를 그냥 잘라주지 않아도 돼요. 얘는 그냥 이 상태로 두어도 되고요. 자, 대신에 이 앞쪽 첫 번째 장만 들어서 가위로, 가위로 조금만 이 정도만 잘라주세요. 자, 이 정도만 잘라주고, 자, 이렇게 잘라줬어요. 이번에는 얘를 다 펼쳐서 첫 번째 장 얘만 펼쳐서 풀로, 자, 풀로 이쪽 부분만 풀칠을 살짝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고 접착해 줄 거예요. 슝슝 이렇게 붙여줍니다. 떨어지지 않도록. 그리고 다시 이 모양 그대로 이렇게 접어서 짠! 다시 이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자, 이번에는 잉클링 교수님의 귀를 여기 달아볼게요. 아까 우리가 짠! 이렇게 조그만하게 색종이를 핑크색 준비했죠? 얘를 반을 접어서, 반 접었죠? 얘를 그대로 풀로 붙여주세요. 이렇게 그대로 붙여주시고, 자, 그대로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반을, 반을 접어서, 반을 접어서 동시에 잘라줄 거예요. 자, 어떤 모양으로 자르냐면, 자, 일단 살짝 펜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렇게 붙여놨죠? 자, 얘를 이렇게 그냥 기다란 모양으로 자를 거예요. 이렇게 그리지 않아도 되지만 어떤 모양인지 보여드리려고 살짝 펜으로 이렇게 해봤어요. 자, 여기 검정 색깔이 보이지 않도록 그냥 이렇게 잘라주세요. 너무 토끼 귀처럼 크면 별로니까 이렇게 잘 생각하고 짠! 이렇게 두 개가 나왔죠.
자, 이렇게 귀가 벌써 완성. 자, 귀를 요 끝부분만 풀로 숑숑 숑숑 이렇게 붙여주고요. 이 옆쪽에 살짝 끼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짠 이렇게 붙여주는 거죠. 자, 한쪽 더, 한쪽 더 풀칠을 슝슝 슝슝 하고요. 이쪽에다가 이렇게 넣으세요. 짠! 잉클링 교수님의 귀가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이번에는 여기 얼굴형을 조금 잡아줄게요. 살짝 이렇게 뾰족한 부분을 아래쪽으로 해서 얼굴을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자, 짜잔. 자, 이렇게 얼굴형을 만들어주고요. 자, 이제 문어 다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슝! 핑크색 한 장 더 있죠? 얘를 꺼내서 뒤집어서 반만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펼쳐서 얘를 풀로 붙여주세요. 풀로 이렇게. 자, 완벽하게 발라주겠어. 이렇게 하고 슝슝. 자, 이렇게 해줬죠? 자, 그리고 이제 펜을 들고 자, 또 한번 그림을 그려볼까요? 조금만 확대해 볼게요. 자, 우리 문어를 <laughs> 이렇게 얼굴을 딱 대고요. 가운데에 그려보겠습니다. 이 검정 펜으로 하고 나서 검정 색깔이 보이지 않도록 자를 거기 때문에 문어 그 다, 그리는 다리보다 조금 더 굵게 그려주면 좋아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붙인다고 생각을 하고 슝, 다리 하나, 또 여섯 개만 그릴게요. 너무 복잡하니까. 이렇게 그리고 슈. 멋지죠? 이거 봐요. 그냥 슥슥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그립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가위로 가위로 그대로 잘라주면 돼요. 자, 검정 색깔이 보이지 않도록 검정색을 다 잘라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문어가 조금 더 문어 다리들이 얇아지겠죠. 아무래도 검은색을 잘라버리면. 자, 그걸 생각하면서 이 문어 다리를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위로 숑숑 오려줘요. 이렇게. 기다란 문어 다리를 만들어 주겠어. 이렇게.
이렇게 이쪽 도려주고, 아까 그렸던 것보다 문어 다리가 더 얇아지고 있죠. 검정색을 잘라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얇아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자, 이렇게 잘라줬어요. 짠! 문어 다리가 완성이 되었네요. 자, 볼까요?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이것 봐요. 슝슝슝 문어 다리죠? 자, 이렇게 하고요. 이제 하늘색을 꺼내서 하늘색을 꺼내서 얘를 일단 반으로 잘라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여기에 또 이렇게 해서 이 크기만큼만 일단 좀 잘라줄게요. 이렇게 뒤쪽에 보고 이 크기만큼 너비하고 이렇게 잘라줘요, 먼저. 자, 그런 다음 얘를 펜으로 자, 요런 모양, 이렇게 요런 모양, 둥근 모양, 반달 모양으로 자, 펜으로 그려줄 필요도 없어요. 그냥 잘라주겠습니다. 위쪽에, 위쪽에 끝에서부터 살짝 라운드로 둥글게 슝 이렇게 한번 잘라주고요. 자, 이 모양으로. 자, 그리고 돌려서 아래쪽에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약간 초승달처럼 바나나처럼 자, 이 모양이 되도록 그냥 오려주세요. 자, 그리고 조금 남았죠. 얘는 이제 펜으로 나비 넥타이를 하나 그려줄게요. 이렇게 슝 나비 넥타이 하나 그렸고요. 자, 그리고 이 안경, 색안경 눈을 그려줄 거예요. 눈도 이렇게 동그라미 그려주고, 얘는 안경 줄이에요. 일단 여기까지만 그려주고 얘도 잘라줍니다. 이렇게 해서 자, 얘는 안경이니까 이 눈동자보다 조금 테두리를 줘야겠죠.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하고 여기 이거는 이렇게 그냥 잘라주고요. 자, 이쪽도 동그란 모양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 이제 눈을 달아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나비 넥타이 마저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자, 나비 넥타이를 잘라서 이제 붙여줄게요. 자, 깜찍하죠, 너무 지금. 슝슝. 음. 여기 이렇게 가운데에다가 붙여주세요. 붙여주고 얘도 이제 붙여줘 볼게요. 뒤에다가 풀을 살짝 바르고요. 발라서 여기 이 아래쪽에 얼굴 바로 아래쪽에 살짝 붙이기 전에 문어 다리를 먼저 붙여야겠죠. 여기 이렇게 뒤쪽에다가 풀을 살짝 바르고, 자, 얘를 붙이기 전에 문어 다리를 이게 얼굴 아래쪽에 쭈잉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얘를 여기다가 붙여주세요. 짠! 오, 완벽한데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이 뒤쪽에 이제 얘는 귀도 붙었고 이 아래쪽에는 문어 다리도 붙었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마법 연결고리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지금 해줄 수가 없죠. 방법이 있습니다. 귀 끝나는 이 지점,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 공간 있죠? 요, 여기 요 선 직선으로 내려오는 거기까지만 잘라줘요. 반대쪽에도 귀가 끝나는 이 부분 이렇게 잘라주고, 자, 그리고 여기 카라 부분 있죠? 카라. 여기도 카라 부분까지만 이렇게 잘라줍니다. 자, 이쪽 편도 이렇게 잘라줬어요. 자, 그럼 이 부분만 살짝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짜잔, 이렇게 마법의 연결고리를 만들 수 있어요. 자, 얘는 어디에 쓰이냐면 자, 우리 작은 쓱쓱이 상자이죠, 상자. 상자 만들기. 이렇게 선물 상자. 여기 이 뒤쪽에 마법의 연결고리가 있으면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끼울 수가 있죠. 이렇게. 자, 얘로 끼우는 거예요. 얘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쏙 끼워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그쵸? 이 뒤쪽에 여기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조금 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얘는 마법의 연결고리로 사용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펜을 꺼내서 눈을 한번 그려줄게요. 눈은 위쪽에 그리지 않고 여기 끝나는 이 지점, 요쪽 아랫부분에 그려주면 아주 귀엽답니다. 이렇게 눈동자를 하나 그려줬어요. 자, 그리고 하나의 눈동자는 아까 우리가 안경을 만들었죠? 바로 그 친구입니다. 얘요, 얘. 얘를 풀로 이렇게 발라서 이쪽에다가 이렇게 슝 붙여줘요. 자, 그리고 흰색으로, 흰 색깔로, 흰색으로 눈동자를 찍어줄게요. 자, 그리고 이제 코를 만들게요. 코는 우리 흰색 남은 부분으로 만들어주면 돼요. 코는 점을 하나 찍고요. 그냥 양쪽 옆에 동그라미만 이렇게 붙여주면 끝! 자, 이렇게. 너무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그대로 자, 얘도 바로 그냥 붙여주겠습니다. 풀을 살짝만 바르고 눈과 눈 사이에 붙여주면 돼요. 눈과 눈 사이에 조금 아래쪽에 짠! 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자, 이렇게 해서 아주 귀여운 잉클링 교수님이 완성이 됐는데요. 자, 이렇게 하고 우리 아까 막 문어 다리 자르고 조금 남았던 종이가 있을 거예요. 얘를 꺼내서 자, 이렇게 잉클링 교수님 지금 담배 파이프, 파이프인가요? 이렇게 들고 있죠? 얘를 그려줄 거예요. 얘는 그냥, 그냥 이렇게 하고 조금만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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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런 모양으로 그려주면 돼요. 간단하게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그냥 잘라줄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여기를 그대로 그대로 잘라주세요. 짠! 이렇게 해서 얘도 한번 붙여줄게요. 야도 이제 얘도 <laughs> 여기다가 풀을 뒤쪽에 살짝만 바르고요. 붙일 부분에만 발라서 자, 어디다 해줄까요? 이쪽 손 여기다가 꾹 눌러서 짜잔 이렇게 해줍니다. 보이나요? 짠! <laughs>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자, 이제 펜, 펜이 있으면 펜으로 여기 머리 부분에 문어는 얼룩덜룩 하잖아요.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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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늬를 그려줘요. 이렇게 해주고 뭐 이런데 그냥 이렇게 빨판처럼 <laughs> 이렇게 그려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문어 다리에 슝슝 슝슝 자, 이렇게 그려줘도 좀 더 실감나는 문어를 연상시킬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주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다 했어요. 이제 여기 가운데 부분, 요 뒷부분에 풀칠을 해서 붙여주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하고 여기를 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꾹 눌러줍니다.
짠! 자, 마지막 잉클링 교수님을 접어봤습니다. 여덟 번째 시간이죠. 자, 이 뒤에 손가락 인형으로 이렇게 넣어서, 오, 여러분 날 아주 잘 완성해 줬군요. 잉클링 교수님 완성! 자, 이렇게 해서 잉클링 교수님까지 한번 만들어서 옥토넛 종이접기를 끝내봤는데요. 자, 이 뒤쪽은 이렇게 해서 작은 슥슥이 가위 케이스나 이렇게 종이, 종이 상자에 살짝 끼워서, 끼워서 이렇게 연필, 종이 장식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쵸? 자, 이렇게 끼울 수도 있으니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연필도 꽂아서 연필 장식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귀여운 잉클링 교수님을 같이 한번 접어보았습니다. 자, 완성하신 분들 좋아요 클릭 클릭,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항상 일 등, 이 등을 다퉈서 눌러주시는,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최고 최고 감사합니다. 유튜브 네이버 티비에 구독, 알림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궁금했을 텐데 이 위쪽에 스마트폰으로 네이버에 골뱅이 붙이고 작은 슥슥이를 검색해 주시면 작은 슥슥이 인플루언서를 만들었어요. 그 사이트에 가시면 블로그, 유튜브, 네이버 티비 등 에스엔에스를 한 곳에 모아두었어요. 거기서 우리 구독자님들 팬하기 꾹 눌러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작은 슥슥이가 이렇게 만들었는 연필 장식이나 종이접기가 참 많아요. 자, 이렇게 만들었는 거를 내가 집에서 만들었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 선착순으로 열 분, 열 분 영상을 사진으로 여러 컷을 보내주시면, 접었다는 걸 보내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우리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올려드립니다. 자, 먼저 하시는 분이 정말 올라오겠죠? 자, 그럼 기다리고 있을게요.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